이게 바로 궁전이지. Christiansborg 궁전입니다. 이게 바로 궁전이지. 이렇게 생겨야지. 아, 볼 게 너무 많아. 나 여기도 볼 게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네 군데나 봐야 돼. 아, 부족해, 부족해. 시간 부족해. 지금이 첫 번째 공간이고요. 여기 맵을 주는데 빨간색 있죠? 여길 다 구경할 수가 있어. 지금 왕관 모양 써진 곳이 여긴데, 와, 화려하죠? 화려해. 근데 진짜 서재야, 서재. 궁전은 다 비슷한 것 같아, 유럽이. 진짜 어떻게 이렇게 다 비슷하게 생겼을까? 끝인가요? 어? 벌써 끝났어? 식당인가? 여러분, 저의 연회장이에요. 전 여기서 곧 잘 춤을 추곤 하죠. 저의 무대가 열리는 곳이에요. 음, 이곳은 그냥 저 스케이트, 롤러스케이트 있죠? 롤러스케이트 타는 곳이에요. 그냥 뭐 놀이터랄까? 이런데 하나쯤 다 가지고 계시죠? 아, 뭐 이런 흔한 거 공개하기가 참 민망하네요. 그냥 집 앞, 집에 있는 놀이터. 그리고 여기는 웅장한 왕, 왕의 자리를 또 보러 갑니다. 저는 이, 이 색감이 너무 좋아요. 이 민트 색감? 민트랑 금이랑 너무 잘 어울리죠? 아, 난 이런 디자인 너무 좋아. 이런 인테리어. 제가 딱 좋아하는 유럽 인테리어. 와, 여기 왕과 왕비 자리.
멋있지? 저기서 이렇게 밖에 나가서 손을 들, 손을 흔들고 하는 거 아니야, 이제. 국민들한테. 이런 걸 내가 예전에 유럽 여행할 때 영상을 하나도 안 남겨놔서 이번에 남기는 거예요. 피아노 봐. 신기하게 생겼어. 피아노가 진짜 신기하네. 피아노 좀 사진 찍어야겠다. 피아노 찰칵 찰칵. 거의 다 본 것 같은데 엘리베이터도 있어요. 후딱후딱 다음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. 여기는 마구간. 아, 냄새가 진동을 해서 마스크 썼어. 말똥 냄새야. 마구간을 언제 구경해보겠어. 여기는 또 처음 보는 곳이라서 구경할까 말까 하다가 그냥 왔어요. 마구간을 보는 건 또 처음이라. 음, 옛날 말 안장. 여기는 원래 다섯 시라고 표기되어 있지만 네 시에 일찍 닫는데요. 그래서 여긴 좀 서둘러서 오시고요. 마구간 뭐야, 이게 다야? 음? 어떻게 생겼냐면, 어, 진짜 많이 있네? 대박. 백마야, 백마. 오, 백마 처음 봐. 이거 말해보다니. 웬일이야. 자, 하나, 브이, 치즈.
자꾸 밥 먹는데 자꾸 숨기지 마.
아니, 어차피 쟤는 못 먹어. 그렇지 않아? 여기까지.
좀 일로 좀 봐주지? 어, 여기도 있네. 와, 백마 처음 봐. 보길 잘했다. 아, 진짜. 볼 게 너무 많아. 여기 다 백마야? <gasps> 백마가 제일 더 비싼 거 아니야? 어머, 얘네 왜 이래? 얘네 왜 이렇게 병 걸렸나? 피부병? 어, 얘도 그러네? 완전히 깨끗하진 않네. 점인가? 오, 얘, 얘, 얘 되게 매끈하다. 섹시하다. 너 섹시? 너 섹시하다. 힘줄 봐, 힘줄. 힘줄 보여요? 너 섹시하다, 너. 야, 장난 아닌데. 대박. 다 백마야. 죄다 백마. 진짜. 그냥 싹 다. 우와. 아, 볼 게 너무 많다, 진짜. 구경하기 잘했어. 나 이런 거 너무 이뻐. 어쩜 이렇게 디자인이 이뻐요? 진짜 옛날 차가 우리나라 지금 차보다, 아니 우리나라가 아니라 요즘 차보다 나는 옛날 이런 마차나 옛날 차 디자인이 좋더라. 어쩜 이렇게 디자인을 멋스럽게 했어? 너무 멋있다. 저거 타고 싶다. 저런 저 마차가 진짜 여기 다니면 좋은데 여기 관광지인데 마차가 안 다니더라고요. 마차는 바르샤바에서 탈 수 있어요. 좀 비싸긴 하던데 육만 원인가? 마차 한 번도 안 타봐서 재밌을 것 같긴 한데. 이게 왕이 타는 건가? 뭐 자전거 바퀴 엄청 커. 이게 왕이 타던, 어? 진짜? 왕이 타던 마차인가요? 어, gold coach. The gold coach. 진짜 금인가? 진짜 금이겠지? 고급져, 고급져. 무슨 동화에 나올 것 같은 그런 신데렐라. 거기에 나올 것 같은 마차야. 어, 바퀴 엄청 커. 바퀴가 진짜 이거 바퀴 내 키만한 것 같아. 뭐야? 우와. <laughs> 진짜 타는 느낌으로다가.
아, 너무 볼 게 많아. 재밌었다. 이제 보트 투어를 하러 갈 거예요. 여기 성은 진짜 네 군데 다 보시길 추천합니다. 여기 이거 있죠? 여기 네 군데? 빨간색 네 군데 다 보세요. 꼭. 그럼 이만 보트 타러.